안녕하세요, 트레이너 토니입니다. 지금 배울 운동은 덤벨 스탠딩 shoulder press인데요. Shoulder press 많이 들어보셨죠? 네, 어깨의 가장 기본적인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번 제가 바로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가벼운 무게를 들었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근육을 키우고 싶다 할 경우는 덤벨을 들고 이 운동을 했을 때 한 팔에서 십이 회 정도 하실 수 있는 운동, 보다 무게를 선택하시면 좋아요. 물론 여기서 팔에서 십이 회란 건 여러분들이 이걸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했을 때란 얘기예요. 저처럼 이 가벼운 거로다 십오에서 이십 회를 그냥 하고 내려온다. 그러면 효과는 어때요? 떨어지겠죠? 자, 그 점 항상 유의하시고요. 특히 자, 그 점 유의하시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가벼운 무게를 들, 드는 경향이 있고요. 자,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가벼운 무게를 드는 경향이 있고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또 무리해서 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무게, 그 무게, 나한테 맞는 무게를 잘 찾아서 운동하시는 게 좋겠죠. 해보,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덤벨을 양쪽 손을 잡고 팔꿈치는 어깨 높이 정도로 다 올려주세요. 이때 전완 부위는 항상 덤벨을 잡고 있는 손은 팔꿈치와 바닥이 수직으로 되도록 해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후, 다시 다운, 자, 위로 후, 다운, 후, 다운, 후. 자, 숄더 프레스를 할 때 과도하게 이렇게 요추 전만, 허리가 앞으로 나간 상태에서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상당히 허리에 부담이 오기 때문에 항상 바른 자세를 유지해 주시고 하셔야 되겠죠. 이 점 많이 틀리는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특히 자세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어깨 깡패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이상 트레이너 토니였습니다.